안녕하십니까, 품이형 박스타입니다. 예, 제가 이번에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건 지난번에 또 제가 퍼터를 성공했잖아요. 너무 잘 치고 있습니다. 두꺼운 그립감에 아주 만족스러워 가지고요. 이번에는 용기를 내서 퍼터가 아니라 좀 다른 클럽의 그립을 한번 바꿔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이제 요 3번 유틸리티예요. 물려받은 채고 뭐 색도 이렇게 바라고 뭐 지금 상태는 뭐 오래됐습니다. 오래된 채지만 저한테는 많이 잘 맞는 채예요. 그래서 좀 애정이 듬뿍 가 있는 채기도 하고, 근데 문제는 물려받은 기간이 오래도 됐고 오래 쓰시고 물려주셔서 그런지 일단은 그립이 그립 이제 그 점성이라 그래야 되나요? 쫀득쫀득한 고무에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일단은 뭐 그립을 닦아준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하잖아요. 사실은 저 필드 나갔다 오면 그립 다 닦습니다. 예, 뭐 따뜻한 물로도 닦아보고 물티슈로도 닦아보고, 근데 얘는 제가 생각했을 때 고무가 죽었어. 고무가 죽었어. 그래서 새로운 이제 그립을 하나 주문을 했어요. 또 용기를 내서 저번에 또 이제 파이팅 넘치게 또 성공을 했었으니까 아이언 util 혼용 그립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구매를 했는데, 사실은 처음에 살 때까지만 해도, 배송을 받기 전까지만 해도 의심을 많이 했었어요. <clears throat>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이언 그립보다는 util 그립이 더 긴 것 같은데, 아, 과연 이걸 바꿔도 될까 반신반의하면서 구매했는데 막상 배송받고 이렇게 길이를 딱 대보니까 기존 그립이랑 새로 산 그립이 똑같아요. 결론! 아이언 그립과 util 그립은 길이가 똑같다. 그냥 그걸로 써도 전혀 이상 없다. 뭐 그렇습니다. 자, 다들 식사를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영상을 보시는 시간들이 언제 뭐 이제 제각각이실 테니까,
이 뭔 개소리야!
저는 이제 어저께 다이나믹 킴네 초대를 받아가지고 또 요새 또 품이 베트남이 또 우기거든요. 그래서 날씨도 찌글찌글하니까 전이나 부쳐 먹자고, 그래서 또 이제 명셰프가 또 전을 기가 막히게 구워줘서 거기서 또 배 터지게 먹고 왔습니다. 근데 오늘 일단 밥을 먹어야 되는데 어제 먹었던 전들이 너무 생각나고 공허해서 라면을 또 못 먹겠더라고요. 일단은 그립은 그 베트남 저의 이제 쇼핑 욕구를 이제 잠재워주는 곳이죠. 라자다에서 이제 구매했고요. 개당 가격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5,000원 정도 준 것 같습니다. 색상이 이뻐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뭐 사실은 뭐 진품, 가품 뭐 이런 얘기들도 있더라고요. 뭐 이제 그 이제 포털 사이트들 찾아보니까. 근데 사실은 그냥 저는 받았는데 진품 가품을 이제 구별할 능력도 없고 손이 좀 쫀득쫀득하길래 그냥 만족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퍼터 이제 이 그립을 바꿔놓을 이제 재료들도 살짝 소개해 드릴게요. 물론 제일 중요한 새로 산 그립, 그리고 기존 그립을 벗겨낼 칼, 그리고 접대 쓰다가 고이고이 아껴놓은 라이터 기름, 그리고 그립 테이프라고 부르지만 저는 양면 테이프를 구매해서 지금 바꿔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 그립을 벗기는 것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원 그립이에요. 한 번도 갈아주지 않았던 그립이고요. 그래서 테일러메이드 그립입니다. 그 다른 제가 퍼터 영상을 찍으면서 다른 영상들도 살짝살짝 좀 봤었거든요. 근데 다른 영상들을 보니까 그립을 커터칼로도 그립을 되게 잘 벗겨내시더라고요. 근데 제 칼이 이게 오래돼서 그런 건지, 어휴, 뭐 이렇게 벗겨지냐? 어휴, 아유, 이번에는 얼굴도 잘 나오고 제가 작업하는 면도 잘 나오죠. 이것도 명셰프가 협찬을 해줬어요. 셀카봉 삼각대도 달려 있어서 아주 그냥 거치도 편하고, 이 자리를 빌어서 <clears throat> 명셰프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또 명셰프님이라고 또 그 다이나믹킴이랑 저에게 그런 재정적인 혹은 뭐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는 아주 고마운 분이 계시거든요. 가족입니다. 다이나믹킴 재무부 장관이세요. 예. 그래서 이렇게 또 불쌍한 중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협찬을 해주셔서 제가 아주 영상을 얼굴도 나오고 작업하는 모습도 나오고 일석이조로다가 아주 잘 찍고 있습니다. 어서 이 유튜버로서 <laughs> 수익이 나와서 명셰프님께 보답을 드려야 할 텐데, 그죠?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뭐 구독자분들도 생기고 뭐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럼 저도 재미있게 촬영을 하고 구독자분들도 재밌게 봐주시고 그러면 뭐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자, 역시나 저에게 그립을 까는 건 가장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
끼시던데 저도 일단 좀 용기를 내서 이렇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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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프트 나갔어. 여러분들 양면 테이프 벗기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어휴, 마구잡이로 칼질을 했다가는 샤프트가 기스납니다. 어쨌든 테일러메이드에서는 양면 테이프를 무지하게 센 걸 쓰나 봅니다. 저번에 오디세이 퍼터 갈 때는 이렇게까지 양면 테이프가 안 벗겨지지 않았었거든요. 테일러메이드 양면 테이프는 세다. 세서 그립을 소비자가 교체할 때 더럽게 안 벗겨진다. 제가 이제 연습하러 가는 곳은 남사이공 골프클럽이라는 곳이에요. 저희 집에서는 뭐 차 타고 한 5분 정도 떨어져 있고요. 제가 살고 있는 요 한인촌 푸미흥이라는 지역에서는 가장 좋은, 뭐 많진 않습니다. 두 개밖에 안 돼서 좋은 그런 골프 연습장이에요. 뭐 나름 파3도 갖추고 있고요. 근데 비용이 비싸요. 볼 개수는 제한이 없는데 1시간마다 약 25만 동을 받거든요. 1시간에 25만 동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약 한 12,500원. 물론 환율을 그냥 적당하게 계산했습니다. 그랬을 때 12,500원 정도 하고요. 보통 가면 제가 한 2시간 정도 치니까 그러면 한 25,000원이거든요. 근데 물론 한국에 계시는 분들이 야, 연습장 가서 25,000원 쓰는 게 무슨 뭐 스크린 골프랑 비슷하잖아 뭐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 사는 거주자 입장에서는 뭐 제가 돈을 잘 벌고 못 벌고를 떠나서 여기 물가에 비해서는 사실은 어우 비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괜히 좀 아깝더라고요. 그리고 남사이공 골프장이 그 오전 프로모션이라는 걸 해요. 그래서 매일 월화수목금까지는 오전 뭐 9시, 요일에 따라서 오전 6시부터 오후 2시까지 이용을 하는데 33만 동, 즉 우리나라 돈으로 한 17,000원, 16,500원 정도면 그 시간 내에 무제한으로 이용이 가능하세요. 더군다나 물도 한 병 서비스로 주고요. 오늘 양면 테이프 벗기다 밤새겠습니다. 이거 역대 없는, 유례 없는 이 지금 시간이 나올 것 같은데. 으아. 자, 일단 그립 테이프는 다 벗겼습니다. 그립 테이프는 다 벗긴 것 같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이제 라이터 기름을 이용해서 끈끈이를 좀 지워준 여러분들 막 어떻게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실은 양면 테이프 그립을 벗기는 게 반이에요. 그립만 벗기면 나머지 뭐 맞춰서 하는 데는 큰 뭐 문제 없습니다. 그렇게 뭐 어렵고 난이도가 높고 그런 작업도 아니고요. 난이도가 높으면 박스타 무조건 실패죠. 제가 뭐 전문가도 아니고 이걸 어떻게 해요. 안 어려우니까 박스타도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요. 박스타가 하면 나도 할 수 있다. 뭐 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누구나 다 따라할 수 있는, 그죠? 쉽고 어렵지 않은 내용들만 제가 다뤄보겠습니다. 자, 라이터 기름을 살짝 뿌려서 자, 우리가 그립이 들어가게 되면 오케이, 여기까지 들어갈 테니까 버너가 딱 그 자리구나. 버너에 맞춰서 골프 프라이드가 딱 나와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골프 프라이드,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다시 헤드가 계속 찍히니까 커버를 씌우고, 아, 이 커버가 자꾸 옷을 벗어요. 아, 오래 두다 보니까 다 제대로 된 게 없어. 자, 얘를 깔끔하게 지워주고 양면 테이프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면 테이프는 물론 그립이 들어가는 것보다 1cm 정도 위까지만 발라줄 거고요. 그렇게 해서 발라줘야 우리가 또 다 알듯이 그립을 넘어서면 안 되잖아요, 또 테이프가. 그래서 그거 맞춰서 조금 여유 있게 동그랗게 말아서 집어넣으면 되니까 잘라 주었습니다. 자, 양면 테이프를 싹 발라주고, 우드 치다가 또 채가 날아가면 안 되니까 잘 붙어 있어라 부탁한다. 그나마 잘 맞는 채였는데 그립 바꾸고서는 안 맞거나 그러진 않겠죠? 입이 방정이라고 또 그런 얘기 하면 못 써. 에이, 그럴 리가 있나, 그죠? 자, 끝 부분은 이렇게 말아주라 그러더라고요. 말아서 이렇게 쏙 집어넣으면 물기 방지에 도움이 될 거고요. 자, 대망의 돌려야 되나? 자, 이제 한 방에 꽂아야 돼. 번호 자리 어디 갔어? 오케이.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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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또 올라가지 않도록. 갔습니다. 와, 깜짝 놀랐네 이게. 자, 이렇게 이번에도 우드 그립 교체 성공!